와, 이쁘다 형, 그죠?
야, 끝내준다, 야.
와, 그지? 이거 봐. 야, 붕어 진짜 깨끗하잖아.
깨끗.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지난주 안녕하셨습니까? 아, 일주일이 겁나게 빨리 와요. 북한강 쪽이고요. 여기가 이제 이쪽은 청평입니다. 청평, 가평군 청평면이 되죠. 예, 오늘도 이곳에서 2박 3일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도 이거 생태계 교란 파괴종 이게 엄청 많네. 다 뽑아야 돼 이거. 아이, 이거 우리나라 토종식물들 다 죽여요, 다 죽여. 네, 보이는 대로 제가 완전히 다 뽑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대한민국 환경낚시연합인데 환경을 생각해야죠. 아야, 가자. 빨리 와. 뭐 이게 조금 뽑는다고 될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토종 식물도 사는데 보태면 될 겁니다. 저 정도만 뽑아줘도. 오늘은 보트가 아니고요, 노지 낚시를 할 겁니다. 그래서 마그마 자동 다리를 설치해 갖고 노지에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동네 분들이 짬나으로 다 일을 하시는 곳인가 봐요. 여기 뭐 동네 분이 뭘 잔뜩 갖다 놨네요. 여기서 오늘 낚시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도착해서 이제 채비를 좀 했습니다. 예, 나노피싱에서 나오는 업다운, 예, 편대채비로 오늘 또 저 바꿔서, 바꾼 게 아니라 이제 원봉돌 채비를 좀 이렇게 바꿨어요. 이제 해서 청태밭에서도 이게 먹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페리칸에서 나온 딸기 글루텐하고 세립을 좀 섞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또 한쪽은 메주콩하고 옥새하고, 예, 섞어서 한번 두 바늘이니까 이렇게 해서 양바늘 채비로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청태가 너무 많이 묻어나와요. 이거 수심도 되게 얕네요. 이제 저녁을 먹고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압력솥밥 김을 좀 빼고 있고요. 우리 또 계란찜을 좀 해왔어요. 그리고 맛있는 김치 뽀글이가 뽀글뽀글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 뒤에는 그것도 동네 분들이 갖다 놓은 뭐 짐이에요, 짐. 제 거 아니고요. 뭐 릴낚시 하시는 건 동네 분들이 쓰는 용품 같아요. 다이 너 니 밥 먹어야지. 이렇게 밥을 해 먹으면 일단 쓰레기가 상당히 많이 줍니다. 환경을 생각해야죠. 맛있게 먹고 밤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수상스킨 다 탄 것 같네요. 끝까지 타는 거야, 끝까지. 이제 오동나무 펜션, 저기 수상레저제는. 아, 징글징글하네. 이제 밤낚시 이제 이쪽에서도 한번 해봐야지. 여기 가평군 청평면입니다. 이쪽은. 저쪽은 남양주시 화도읍이고. 바다에 청태나 이런 게 아직도 많이 있는데, 아, 또 타네. 이제 수상스키가 이제 어두워지니까 이제 들어가고, 이제 다슬기배가 이제 출동했습니다. 다슬기배. 왜 안 나오나 했다. 다슬기배가 꼭 딴짓하면 올라와. 형, 8시 9시 되겠다, 형. 큰 게 없나 봐, 여기는, 형.
8치 될 것 같은데? 일단 꺼내볼게. 여덟, 야, 야, 야. 야, 그걸 가지고, 야, 이씨. 야. 아니, 얘들이 꼭 나와서 앙탈을 부려. 딱 24네, 24. 형 24? 야, 이런 걸 잡아본다, 내가. <laughs> 참나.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야, 근데 여기 일어났더니 바닥이 <laughs> 그냥 보이는 거네. 그래도 성원 형님 일곱치요? 일곱치 한 마리로 명꽝은 했네. 야, 이런 데서 무슨 낚시를 하고 있어. <laughs> 왜 릴 던지는지 알겠네요. <laughs> 수심도 안 나고 청태밭에. 저 건너러 가야 될 것 같네요. 챙겨갖고. 다행히 이거는 마그마를 안 피고 노지에서 했었는데 건너가 저 입질, 그래도 입질을 해요. 간간히. 근데 못 먹지, 청태 때문에. 야, 뜰채갖고 뛰어가야 돼요. 기다려봐요. 뛰어가겠습니다. 4차 돼? 예. 예. 뭐야, 글로 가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어이, 으이숑. 잉어 아니야, 이거?
이거 붕어요, 사자요.
어우. 글로 빼야 돼?
아니야, 그랬어.
자, 형, 잡어, 형이. 잠깐만 나갈게. 오이씨. 와.
아씨, 대짜다, 이거 봐.
제발, 형. 와. 4자 안 될 것 같아. 37, 8, 9. 제발, 형. 이게, 아씨, 괜히 걷었나? <laughs> 나오잖아.
야, 씨, 나오긴 나오네.
아, 이거 풀밭이구나. 풀밭이야.
아씨, 4자 안 되네.
그죠?
37.
그러니까 여기가 37, 8, 9가 많아. 봐봐.
37.
그죠?
37.5.
야, 그냥 들고 한번 찍어봐. 폼나게.
네.
바늘 조심해요.
아니, 바늘은 바늘인데. 이씨, 왜 안 서, 얘가.
서, 원래. 와, 이쁘다, 형, 그죠?
야, 끝내준다, 야.
와, 그죠? 이거 봐. 야, 붕어 진짜 깨끗하잖아.
깨끗해.
이쁘죠?
죽인다, 죽여.
끝.
오.
야, 축하드려요, 형님. 야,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거 같이 먹어요. 가시상추. 먹방이라도 찍어야지. <laughs> 붕어 못 잡으면. <laughs> <laughs> 아, 되게 뜨거워. 아우, 더워. 아, 먹방이라도 하겠습니다. 먹방. 아, 낮에 겁나게 더웠어요. 겨울 가서 씻고 해도 덥고, 이제 바람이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제 밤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성원형님은 옥수수 한 캔을 갖다 밑밥을 뿌렸고, 저는 이제 빤스 입고 들어가서 갈쿠리다가 이 청태를 긁었으니까 과연 어디가 조과가 좋을지. 근데 입질은 저게 <laughs> 옥수수 뿌린 데서 먼저 오는데요. 못 걸어서 지금 두 번 허챔질. 야, 지난주 저 건너편에 낚시한 데는 그냥 사람이 밤만 되면 그냥 알아서들 찾아 들어오네요. 와. 여하튼 인터넷 유튜브 영상이 참 무서운 거예요. 둘째 날 밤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양심상 수상스키가 일찍 퇴근을 했네요. 그래서 밤낚시 일찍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2박 3일 일정 중에 마지막 날 아침 밝았습니다. 우리 같이 오신 형님은 아직 주무시네요. 물이 찼다 빠졌다 어제 유난히 심하게 물질을 하네요. 여기. 와, 포인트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포인트마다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아이, 가마우질 저거 진짜. 바닥이 훤히 보이는데요, 뭐. 아, 저 건너편하고 여기하고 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포인트를 새로 개척한다는 게 지금 만만치 않네요.
이제 철수하려고 합니다. 날씨도 뜨겁고 또 일도 있고 그래서 그냥 설렁설렁 쉴 겸해서 생각할 게 좀 많아갖고 왔던 출조였기 때문에 낚시보다는 그냥 생각을 많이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도 운 좋게 잔챙이라도 좀 보고 같이 오신 형님이 허리급 이상 되는 붕어를 보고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구독자 10,000명 채우기 운동하고 있습니다. 구독 좀 해주시면 좋은 정보 많이 전해드릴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